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사키 로키와 다르게 뭐가 있겠나, 대전 왕자 문동주의 압도적 십 케이 퍼포먼스. 백육십 점 칠 킬로미터 파이어볼과 완벽한 제구력으로 KBO 리그를 압도한 한화의 이십이 세 에이스, 그날의 마운드는 오직 그의 것이었다. 마운드 위의 예술가, 십탈삼진의 주인공. 승리 투수는 되지 못했지만 대전 왕자의 십 케이 임팩트가 대단하긴 대단했다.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 투수 문동주 이십이의 데뷔 첫 십탈삼진 경기는 아군과 적군을 가리지 않고 찬사를 자아내기에 충분했다. 그 순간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는 한 명의 젊은 투수를 중심으로 돌아갔다. 문동주는 지난 오일 대전 케이티전에서 칠 이닝 이 피안타 일 볼넷 십탈삼진 무실점 위력투를 펼쳤다. 마운드에 오를 때마다 관중들의 시선이 집중됐고 매 투구마다 긴장감이 팽팽히 흘렀다. 올 시즌 개인 최고 시속 백육십 점 칠 킬로미터, 반올림에서 백육십일 킬로미터로 전광판에 표기된 강속구를 앞세워 데뷔 첫 십탈삼진 투구를 펼쳤다. 불펜 난조로 승리가 날아갔지만 이날 경기의 절대 주인공은 의심의 여지 없이 문동주였다. 그의 투구폼에서는 여유와 자신감이 묻어났다. 각 이닝마다 달라지는 케이티 타선의 대응 전략을 간파하고 상황에 맞는 구종 선택으로 타자들을 제압했다. 칠 이닝 동안 단 두 개의 안타만을 허용한 압도적 피칭은 이십이 세 젊은 투수가 이미 리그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을 증명하는 무대였다. 리그 최강 타자들도 혀를 내두른 압도적 구위. 극찬 세례가 이어졌다. 문동주에게 삼 타수 무안타로 막혔으나 팔 회 결승 삼 타점 적시타로 케이티 역전승을 이끈 강백호의 찬사가 특히 인상적이었다. 사사키 로키, 엘에이 다저스, 랑 다를 게 뭐가 있겠나 그런 생각이 들었다. 백육십일 킬로미터의 포크볼도 백사십육에서 백사십칠 킬로미터까지 던지는데 정말 좋은 투수다. 압도적으로 잘 던졌다. 포크볼이 좋더라. 놀라웠다고 말했다. 강백호는 경기 전까지 문동주를 상대로 팔 할에 달하는 압도적 타율을 기록했던 터라 그의 이런 평가는 더욱 무게가 있었다. 자신을 줄곧 괴롭혀온 타자조차 혀를 내두를 정도의 피칭이었다는 의미다. 메이저리그에서도 주목받는 일본의 천재 투수 사사키 로키와 비교한 것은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니었다. 과도한 칭찬을 자제하는 것으로 유명한 김경문 한화 감독조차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작년에 내가 한화에 와서 올해까지 본 것 중 최고 좋은 피칭이었다. 너무나 훌륭한 피칭이었는데 승리로 끝맺음하지 못한 게 조금 속상했다며 안타까움을 드러냈다. 김 감독은 문동주의 기술적 발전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언급했다.
문동주 투구가 단조로운 편이었는데 체인지업에 느린 공도 하나 있으니까 타자들이 타이밍 잡는 게 까다로워졌다. 제구력이 좋아졌고 자기 공을 믿고 던진다. 팔스윙도 확실히 괜찮아졌다. 자기 공을 믿고 시종일관 공격적으로 던졌다. 쓸데없는 공을 많이 안 던졌다고 치켜세웠다. 상대팀 감독과 선수들의 연이은 감탄. 대투수 출신인 적장 기강철 케이티 감독의 반응도 흥미로웠다. 오랜 선수 경력과 지도자 생활을 통해 수많은 투수를 봐온 그조차 문동주 볼이 너무 좋았다. 백육십일 킬로미터 구속은 처음 보는 것 같다. 전광판에 백육십일 킬로미터 찍힌 걸 직접 본 것은 처음이다. 와, 뭐지? 싶었다며 솔직한 감탄을 표현했다. 벤치에서 지켜본 베테랑 감독의 눈에도 문동주의 피칭은 특별한 것이었다. 현재 KBO리그 최고 타자로 평가받는 케이티 안현민 역시 문동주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다. 이 타수 무안타 일 볼넷 일 삼진으로 완전히 막혔던 그는 경기 후 솔직한 심정을 털어놨다. 문동주 공을 직접 상대해본 것이 처음이다라며 첫 대결의 소감을 밝혔다. 문동주와 동갑내기인 안현민은 파울을 치고 나서 웃었던 이유에 대해 흥미로운 설명을 했다. 타석에서 노림수를 갖고 내 스윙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왜 안 맞나가는지 순간 허탈했던 것 같다. 그만큼 구위도 정말 좋고 잘 휘어져 나갔다. 동주가 좋은 투수라는 것을 또 한 번 느꼈다고 인정했다. 같은 나이의 동료 선수로서 느꼈을 자극과 존경이 섞인 복합적 감정이 전해졌다. 겸손함 속에 드러나는 프로의식. 극찬의 주인공 문동주는 오히려 쑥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였다. 강백호가 사사키에 비유한 것에 대해서도 특유의 겸손함으로 답했다. 강백호 형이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다. 원래 저한테 강했는데 동생 기 살려주려고 좋은 말씀해주신 것 같다. 감사하다. 저도 백호 형을 상대할 때마다 힘들다. 스트라이크 존이 작아 보인다며 상대 타자에 대한 존중을 잊지 않았다. 안현민과의 승부에 대해서도 진솔한 소감을 밝혔다. 결과가 좋아 그런지 재미있었지만 자주 안 만났으면 좋겠다. 왼손 괴물 강백호, 오른손 괴물 안현민, 이 좌우로 붙어있어 힘들었다고 말했다. 케이티의 강력한 중심 타선을 의식한 발언이었지만 동시에 그들을 완벽하게 제압한 자신의 피칭에 대한 은근한 자신감도 엿보였다. 백육십 점 칠 킬로미터, 본능이 만들어낸 완벽한 순간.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이일 광주 기아전에서 기록한 백육십 점 구 킬로미터 이후 두 번째로 빠른 백육십 점 칠 킬로미터 강속구도 화제였다.
육 회 이 사 삼 루, 긴박한 순간에서 이정훈에게 던진 사구째 직구는 파울로 처리됐지만 야구장 전체를 술렁이게 만들었다. 문동주는 그 순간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다. 파울 타구가 뒤쪽으로 갔는데 야구장이 술렁거리는 게 느껴졌다. 그 전 타석 사 회에서 직구를 던져 안타를 맞았고 쉽게 들어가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었다. 일 점을 지켜야 하는 상황이라 본능적으로 강하게 던졌다. 컨디션이 좋아 그 정도 구속이 나올 수 있겠다 싶었다. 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다. 이 대목에서 문동주의 경기 감각과 승부욕을 엿볼 수 있다. 기계적으로 강속구를 던진 것이 아니라 상황을 읽고 필요에 따라 본능적으로 최고의 구속을 끌어낸 것이었다. 진정한 에이스라면 가져야 할 상황 판단력과 실행력을 동시에 보여준 순간이었다. 완전한 회복, 그리고 완성되어가는 투구. 지난해 시즌을 한 달 먼저 일찍 마감했던 어깨 부상의 완전한 회복이 현재 문동주 르네상스의 가장 큰 배경이다. 문동주는 어깨가 많이 좋아진 게 제일 좋다. 작년 직구 평균 구속을 찾으면서 자신감이 생겼다. 며 건강한 몸 상태가 가져온 변화를 강조했다. 단순히 몸이 회복된 것만이 아니다. 포크볼뿐만 아니라 커브, 슬라이더의 완성도가 크게 향상됐다. 직구가 좋다 보니까 타자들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다. 네 가지 구종을 좌우 타자 가리지 않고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갈 수 있게 사용하려 한다고 설명한 그의 말에서는 투수로서의 성숙함이 느껴졌다. 실제로 문동주는 단순히 공만 빠른 투수에서 제구와 커맨드, 변화구 완성도까지 크게 향상되면서 리그 대표 투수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폭발시키고 있다. 올 시즌 성적도 이를 뒷받침한다. 열일곱 경기 구십 이닝 팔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삼 탈삼진 백일 개라는 수치는 그의 현재 위치를 말해준다. 갈수록 좋아지는 기세, 엘지전을 향한 각오, 특히 칠월 이후 다섯 경기 삼십일 삼분의 일 이닝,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이 탈삼진 서른여섯 개로 갈수록 기세가 더 좋아지고 있다. 시즌 후반으로 갈수록 오히려 더 강해지는 모습은 젊은 투수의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보여준다. 앞으로의 일정도 흥미진진하다. 오는 십 일에는 잠실구장에서 일 위 경쟁팀 엘지를 상대로 주 이 회 등판에 나선다. 한화에게는 상위권 진입을 위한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경기다. 문동주는 중요한 경기라고 해서 부담되는 것은 없다. 심리적으로 단순해지려 한다. 엘지전도 재미있을 것 같다. 잠실구장에서 던지는 이점을 살려 잘 던질 수 있도록 하겠다. 고 담담하게 다짐했다. 그의 잠실구장 성적은 실제로 인상적이다. 올해 잠실 세 경기에서 일 승을 올리며 십오 이닝 이십 탈삼진 사 실점, 삼 자책, 평균 자책점 일 점 팔공으로 무척 강했다.
홈구장보다 더 좋은 성적을 잠실에서 기록하고 있는 셈이다. 지금 상태의 문동주라면 엘지의 막강한 강타선도 결코 안심할 수 없을 것이다. 이십이 세 대전 왕자의 무한한 가능성이 KBO 리그 전체를 흥미진진하게 만들고 있다. 그의 다음 등판이 벌써부터 기대되는 이유다.